잘생긴 건 안 돼도 멋있어질 수는 있어요. 멋있는 건요, 겉모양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 내면이 갖춰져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쁘고 잘생긴 건 쉽지 않아요. 하지만 멋지고 아름다운 건 내면을 갖춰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 태어나는 순간부터 성숙해지며 인생을 삽니다. 그렇죠? 성숙이라는 건 태어나는 순간부터 성숙을 향해 가는 것 같습니다. 오후라는 시간은 성숙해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런 오후라는 시간은요, 여러분 하루에서 오후라는 시간은 가장 따뜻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어떤 인생을 보면 그 인생의 오후를 살아가면서도 너무나 춥고 너무나 차가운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여러분, 따뜻해지느냐 추워지느냐는 그가 어떤 환경을 갖췄느냐 보다는 그의 마음의 상태가 어떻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따뜻한 오후인가 추운 오후인가는 그가 가진 환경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마음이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 그의 인생이 따뜻해지는가 추워지는가를 결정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저는 이번 기간 5번의 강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따뜻한 오후의 마음을 만들어가기 위한 마음 훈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날은 여한이 없는 인생을 위하여, 우리 인생 생애 주기별 6단계로 우리의 인생의 주기를 나누는데 그 6단계별로 굉장히 핵심적인 만남이 있답니다. 여한이란 남을 여자의 한 한자거든요. 과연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한이 쌓일까? 그리고 그 한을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첫 시간에 한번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그렇게 한을 잘 풀었다면 이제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 우리의 원래 마음의 평수는 엄청 넓었거든요. 우리의 마음 평수가 얼마나 넓었는지, 그리고 혹시 지금 여러 상처와 잘못된 만남으로 그 마음의 평수가 좁아졌다면 그 마음을 다시 넓힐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둘째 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날은 잘 살고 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현대인들이 추구하고 있는 행복은 거의 하나의 방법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돈으로 몰아가고 있는 그 삶 속에서 정말 우리는 잘 살고 있는지입니다. 11월 1일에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요, 우리의 마음이 건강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자유입니다.
진짜 자유는 무엇인지, 가짜 자유는 무엇인지 뭔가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1월 2일 날은 푸른 오후의 그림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 건강하게 행복한 푸른 초장을 누리고 행복한 오후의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가기 위해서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